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저번 주에 이어서 요한복음 20장 1절에서 10절까지, 20장 1절에서 10절까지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합독합니다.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고 시몬 베드로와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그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하되, 사람들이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하니, 베드로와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무덤으로 갈새 둘이 같이 다름질하더니 그 다른 제자가 베드로보다 더 빨리 달려가서 먼저 무덤에 이르러 구부려 세마포 놓인 것을 보았으나 들어가지는 아니하였더니, 시몬 베드로가 따로 와서 무덤에 들어가 보니 세마포가 놓였고 또 머리를 쌌던 수건은 세마포와 함께 놓이지 않고 딴 곳에 쌌던 대로 놓여 있더라. 그때야 무덤에 먼저 갔던 그 다른 제자도 들어가 보고 믿더라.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이에 두 제자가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오늘도 선한 요새의 기도의 향연 속에 새벽을 깨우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에게 여호와 샬롬, 지키시는 하나님의 평강과 오늘도 승리로 이끌어가는 풍성한 은혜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가 종교개혁을 일으킨 독일의 말틴 루터가 1517년 종교개혁을 외치면서 제일 첫째로 부르짖는 제1성이 그 후에 의해서 획기적인 공로라고 할 수 있는 바로 성경 말씀으로 돌아가자, 성경으로 깨우치자, 성경 말씀으로 우리가 일깨우자. 그래서 성경 원문이 구약 성경은 히브리어로 되어 있고 신약 성경 27권은 우리가 헬라어로 되어 있듯이 지금 마르틴 루터가 부르짖은 독일어로 성경으로 번역한, 그때까지만 해도 그 원어로 다 예배를 드렸는데 무슨 뜻인가를 모르는 사람들이 허다했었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 원문 제대로 알자. 그래서 성경을 독일어로 번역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성경, 독일어 성경이 미국으로 건너가서 영어로 번역이 되었고, 그 영어 성경이 언더우드와 아펜젤러의 선교사에 의해서 한글 성경으로 번역이 됐습니다. 특별히 우리나라는 그들 오시기 전에 중국을 통해서 들어온 또 한문 성경이 있었는데 카톨릭 성경이 유명합니다. 이게 이승훈 신부에 의해서 또 토마스 선제에 의해서 우리나라 중국 성경이 우리 들어왔는데, 이번에 제너럴 셔먼호의 상선을 타고 돌아온 영국인 목사 토마스 선교사가 한문으로 되어 있는 중국에서 구해가지고 대동강변에서 좌초되면서 물에 빠지면서 칼에 맞아 죽으면서 예수를 믿으세요. 그 얘기를 발음이 잘 안 나오니까 야소를 믿으세요, 야소를 믿으세요 하고 부르짖던 그게 대동강변에 토마스 기념관이 원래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통일을 하자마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대동강변에 제일 처음 중국 그 이전에 영어 성경이 들어오기 전에 한문으로 되어 있는 성경, 토마스 성경이라고도 한다고. 그래서 토마스 기념교회당을 다시 재건하는 게 우리가 급선무라고 교계에서 말합니다. 그래서 이 성경 오늘에 이르기까지 최종 누구를 주목하고 있습니까? 바로 예수는 그리스도다. 그래서 또 오실 그리스도를 말씀하신 게 오실 예수를 구약 성경 토라에서 쭉 말씀하시고, 오신 예수가 신약 성경이었고, 다시 오실 말씀대로 오실 예수님은 바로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 갈보리 십자가 숨을 거두시긴 예수님을, 그 예수님을 은밀한 제자 아리마대 요셉과 니고데모와 함께 새 무덤에 안치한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들 마태복음 27장에서는 로마 병정들이 큰 돌을 굴려다가 무덤 앞에 임봉까지 하는데, 평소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사시겠다 하였으니 이 말씀을 상기해서 본디오 빌라도는 그를 튼튼히 지키라고, 튼실히 튼실히 지키라는 그 청원을 받아들여서 무덤을 철저히 지키도록 하였는데, 오늘 본문 1절 말씀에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고, 안식 후 첫날, 몇 일입니까? 주일입니다. 바로 성금요일에 숨을 거두시고 토요일 안식 후의 첫날이니까 부활하신 3일 만에 부활하신 그날을 주일로 정하여서 우리가 예배 찬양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를 기독교를 부활 종교라고도 합니다. 안식 후 첫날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 시신에 향유를 바르기 위해서 어떤 무서움도 아랑곳하지 않고 우리 주님을 지극히 사랑하는 그 열정이 있었기에 지극한 사랑은 생과 사를 초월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전에는, 요즘에는 매스컴이 핸드폰을 통해서 다 이렇게 전해지지만은, 우리 어렸을 때만 해도 라디오 시대, 그때 신문에 어렸을 때 신문에 해외 토피라고 토픽란이 나옵니다. 거기에서 본 바에 의해서면 놀랄만한 어머니 사랑이 나오는데, 동물원에 어린 꼬마를 데리고 아장아장 걸어놓은 꼬마를 데리고 동물원에 구경을 갔는데, 그 동물원에 사자 우리에 꼬마가 아무 정신없이 아무 무서움 없이 사자 우리는 케이지, 그러니까 그 이런 파이프로 이렇게 쭉 이렇게 철장을 쳐 있는데 그 사이로 꼬마니까 이렇게 사이에 들어가가지고 안에 들어가니까 큰일 나지 않습니까? 어린 꼬마가 사자 우리에 들어갔으니 사자가 해코지라도 하면 큰일 나는데, 이를 바라본 엄마가 기겁을 하면서 케이지에 손을 잡아서 늘려서 아기를 꺼냈다는데, 말도 안 되는 얘기지만 그 얼마나 사랑했으면, 그 엄마의 사랑이 절실했으면 앞뒤를 안 가리고 그 케이지를 장정도 손대기 힘들게 피하기 힘든 그 사자고리를 손으로 휘어서 꺼냈다는 해외 토픽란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얼마나 그 지극한 사랑이면 생과 사를 초월하는 게 모정에. 그래서 하나님을 알게 하기 위해서 어머니를 두었다는 말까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처럼 막달라 마리아도 그 지극한 열정으로 정성을 다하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2절 말씀에 시몬 베드로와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그 다른 제자는 바로 사도 요한을 가리키지 않습니까? 달려가서 말하되 사람들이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하니, 막달라 마리아가 지금 베드로와 요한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보니 무덤 앞에 돌이 굴려나와 있고 예수님 자신 시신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도대체 웬일인지 실망하면서 그 다른 제자, 바로 사도 요한에게 그들에게 달려가서 말합니다. 어디에 두었는지 모르겠다는 것입니다. 이 소식을 들은 베드로와 요한은 곧장 예수님 무덤을 향해서 달려갑니다. 4절 말씀에 둘이 같이 다름질하더니, 당시 베드로는 중년의 나이였고 사도 요한은 아주 젊은 나이, 아주 제일, 제일 젊은 요한이었기에 베드로보다 먼저 빨리 달려갈 수 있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5절 말씀, 구부려 세마포 놓인 것을 보았으나 들어가지는 아니하였더니 시몬 베드로는 따라와서 무덤에 들어가 보니 세마포가 놓였고 또 머리를 쌌던 수건은 세마포와 함께 놓이지 않는 곳, 딴 곳에 쌌던 그대로 놓여 있더라. 이는 마치 잠자다가 일어나서 나간 사람이어서 그런 흔적같이 되어 있더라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의 무덤은 빈 무덤이었습니다. 8절 말씀, 그때서야 무덤에 먼저 갔던 그 다른 제자도 들어가 보고 믿더라. 무엇을 믿었다는 것입니까? 첫째로 예수님의 시신이 사라졌다는 것을 확인을 했고, 둘째로는 예수님 부활에 대해서 인식했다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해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아, 예수님 살아난다고 말씀하신 것 같이 살아나시는 것 같다는 그게 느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동안 마태복음 16장에도 말하는 것 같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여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나타내시니. 그러니까 이 당시 제자들은 이는 도대체 무슨 의미인지를 모르고 흘려왔었는데 지금 바로 예수님이 그 빈 무덤에서 확인하고 나서야 그때 들었던 말씀이 떠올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9절 말씀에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그 의미를 몰랐던 것이 아니겠습니까? 여기 성경이라 하면 구약 성경을 뜻합니다. 즉 구약의 부활 사상을 기록된 시편 16편 10절 말씀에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임이니이다. 또한 이사야 53장 8절 말씀에도 그가 곤욕과 신문을 당하고 끌려갔으나 그 세대 중에 누가 생각하기를 그가 살아있는 자들의 땅에서 끊어짐을 마땅히 형벌을 받은 내 백성의 허물 때문이라 하였으리요. 즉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는 진정 부활사상은 아직 깨달지 못하였으나 그들이 함께 빈 무덤을 확인하고 나서야 그때 들려주신 예수님의 그 가르침, 그 말씀을 상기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10절 말씀에 이에 두 제자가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가니라. 만일 예수님이 시신이 타인에게 도둑을 맞아 없어진 정황이었었다면 이 두 제자는 바로 베드로와 그 요한은 당황하면서 서두르며 이제 이를 어찌할꼬 하는 분한 표정으로 찾아 나설 터인데 그저 그들은 묵묵히 자기들 집으로 돌아서는 것을 볼 때에 장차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는 그 부활의 의미는 지금 확실히 알 수 없으나 방금 직접 확인한 그 사건은 사실임을 기대하면서 돌아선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지금도 그 문이 열려져 있는 그대로 빈 무덤으로 남아있지 않겠습니까? 흑암의 권세, 그 죽음의 권세를 물리치신 우리 주님. 기독교는 이 빈 무덤의 진실에 기초하여서 세워진 성도들의 모임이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예수님께서 확실한 그 믿음이 있기에, 그래서 우리가 아침마다 올 때에 아침에 이렇게 중점적으로 기도할 때 의심의 영들이 자꾸 마음속에 자리 잡습니다. 습관적으로 어떻게 살아나신가, 짐작으로 믿긴 믿지만 확실한 믿음이 자꾸 의심으로 가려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 위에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성령님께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 빈 무덤에 기초하여 세워진 우리 기독교 그 모임에 정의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요한일서 4장 10절 말씀과 같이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의 아들을 보내셨음이라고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또 새벽을 깨우면서 우리 주님 손 잡은 손 꼭 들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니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함을 바라보면서 우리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진다. 그럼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할지. 우리가 주목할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고 고린도후서 4장 16절 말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한 걸음 한 걸음 성화되어 가면서 우리 선한 이웃의 기초를 튼실히 다져서 풍성히 맺는 우리 결실을 우리에게 이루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